안녕하세요. 에코프로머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 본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에코프로머티가 오늘 장 초반부터 의미 없는 캔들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건 의도적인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장 초반부터 이런 갑작스러운 하락, 자, 흐름을 유지해주다가 이런 갑작스러운 하락 때문에 어, 많이 어, 놀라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이 구간에서 손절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두 라인 오만 칠천오백 원과 사만 삼천이백 원, 이 두 구간에서는 제가 신규 분들은 지속적으로 일 차 매수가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런 하락, 사실상 뭐 크게 발생한 하락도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밀고 내려온 하락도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겁먹을 필요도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하지만 자, 일 차로 매수해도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 그쵸? 일 차로 이미 앞전에 진입해 놓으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이 오늘 이런 음봉에 추가적으로 이 차 매수를 할 필요는 없었다. 그죠? 자, 이런 변동성, 큰 변동성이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금을 사용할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왜냐, 우리가 자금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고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자금의 횟수, 이런 횟수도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적절한 자금, 적절한 자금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자, 이런 위치, 자, 어느 정도 변동성이 발생한 뒤에 자금을 투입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이런 하락에 대비해서 조금 어, 불안한 움직임 출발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 손절하신 분 계실 거예요. 그죠? 하지만 그런 분들도 내일 오월 십오일부터 다시 재매수가 들어가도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루하루 만들어내는 이런 캔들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일일 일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주봉상 이런 바닥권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는, 자, 최초 이 신규 상장한 이후에 이 시가, 이 시가 거의 근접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큰 이탈을 만들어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서, 자, 월봉으로 봐도 아직 큰 변함없는 이탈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현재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고 난 이후에 이런 상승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고 난 이후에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자, 하루하루 이렇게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 좀 이렇게 하락하는 것 같아서 내가 두렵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일 차로 매수할 때 사만 삼천 원까지 눌릴 것 감안하고 진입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따라서 어? 여러분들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수익이 안 나온다. 그러면 제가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언급해 드릴게요. 자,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장중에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이 진행이 되었었죠. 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자, 이렇게 오월 십사일 자, 이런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 중에 제가 에코프로머티 아직은 추가 매수하시면 안 된다. 자금을 대기해 주셔라. 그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자금을 대기해 주셔라. 그럼 자금이 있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럼 이 자금이 있는 것을 제가 드리고 있는 어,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 무료, 무료 소통방에서 나오는 종목들, 오늘도 엄청난 수익들이 발생을 했다라는 이야기요. 자, 이런 이야기, 이런 수익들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시려면 자, 퇴사남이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이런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이 예수금을 빠르게 쌓아 나갈 수 있고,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아직 변동성을 보이지 않고 있을 때 예수금을 확보하신 이후에 이 구간에서 움직이지 않는 구간에서 비중을 실어라, 때려 박으셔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 올라가면 여러분들 어떤 수익금이 발생합니까? 엄청난 수익금, 단기 고점만 가더라도 세 배 가까이 수익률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단기 저항 부근을 돌파한다. 그러면 어떤 수익률이 발생을 합니까? 엄청난 수익금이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지금 M, 엠에스시아이, 엠에스씨아이로 엄청난 지금 이슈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보세요. 코스피 상황에서, 코스피 상황에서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공매도 상환을 전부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숏 커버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이 구간에서 반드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알려드렸죠. 비중 축소하셔가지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수익이 발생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그 종목들 가지고 여러분들 예수금 확보하셔가지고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 변동성 없는 변동성에 대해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서 비중을 실어셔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직 이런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 상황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집중하셔가지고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엄청난 상승 만들어낸 종목들 한번 브리핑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지금 이 아, 앞에서 어, 뒤에 설명할 내용들 중에서도 추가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쯤에 한 번씩 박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침부터 제가 착착착착 올려드린 이런 수익률, 자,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되었고요. 자, 삼성공조 해당 라인, 자, 이 해당 라인 보세요. 자, 해당 라인에서 이렇게 상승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자, 오월 십이일 날 추가적으로 매수 진행하셔라 라고 제가 해당 라인 위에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럴 경우 이탈 없다면 지속 홀딩 가면 되는 거다. 자, 그러면 해당 라인 근접한 라인에서 매매할 수 있었던 부분이다. 자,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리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자, 만 사천사백 원. 자, 충-, 충분히 손익비 계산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자, 큰 손실 보지 않고 이런 상승, 자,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내용, 오늘 만 팔천백 원 딱 찍어주고 현재 하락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목표가 근접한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이 들어가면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뭡니까? 다음 대보마그네틱. 대보마그네틱도 자, 에이티엠, 상상 에이티엠 여기서 제가 올려드린 사월 이십팔일 날 종목이에요. 자, 대보마그네틱 여기서 자, 눌림 구간에서 제가 사인 드렸고 매매 언급 시점이다. 자, 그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 엄청난 상승 만들어냈었던 상황 오월 칠일 날 알려드렸던 부분인데 대보마그네틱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알려드린 이후에 자, 이렇게 급등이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알려드렸고, 어저께 토모큐브도 역시나 어, 상승 나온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나와 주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유진로보틱스, 아, 유진로봇이죠. 유진로봇도 당연히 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장애인 휠체어, 자, 이런 이슈, 지금 이런 이슈 타고서 날아가고 있는 이슈, 그죠? 유진로보틱스, 자, 반등 기가 막히게 라인 찍고 상승 나와서 상한가 기록했다. 그쵸? 그 이후 이 기둥을 박아두고 난 이후에 뭐예요? 삼연상 갔다. 지금 삼연상 갔으면 단기적인 그 타점, 그죠?
자, 타점 딱 찍어주고, 어? 자, 그 이슈가 살아있다면, 자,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 라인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유진로봇 딱 찾아가지고 이 라인, 자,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될까 모를 때, 자, 요 근접한 라인에서 내가 매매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근접한 라인 육천오백 원대에서 여러분들이 매매 딱 진행하시고 나서, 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추가적인 대응은 제가 도와드리는 거고, 자, 추가적인 라인 이탈 없으면 지속적으로 홀딩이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들을 위해서? 이런 강한 상승을 위해서. 그쵸? 자, 여기서 타점 딱 찍어주고 난 이후에 하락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런 하락 없이 그냥 삼연상 갖다 꽂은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세 가지, 세 개의 캔들만 하더라도 얼마예요? 구십 퍼센트의 상승률이 단기간에 나와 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런 것들 놓치지 않게 제가 계속 언급을 해드리는 거고, 자, 로켓 헬스케어. 자, 이것도 얼마에 드렸나요? 만 육천 원에 오전 아홉 시에. 자, 매수해도 되겠죠? 손절가 짧게 오늘의 시가이고요. 현재가 진입해도 부담 없는 손절 라인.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로켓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놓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수익 한번 발생했고요. 자, 추가적인 매도 못하셨다, 수익 발생시키지 못하셨다, 그럼 오늘 다시 한번 수익 나올 수 있게 만 육천 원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었고, 자, 그리고 또 한국 피아이엠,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어, 알려드렸었던 부분이고, 하이피, 한국 피아이엠은 뭐 대응 완벽하게 도와드렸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나왔다. 자, 여기서만 해도 수익권 충분히 도달할 수 있었고, 여기 목표가 설정해드렸던 이만 원 목표가 딱 찍고 정확하게 찍고 하락이 나온 거기 때문에 뭐 내려오는 중간에 바-, 반등 나오겠지 기다리셨던 분들도 어차피 수익은 충분하게 나올 수 있었다. 왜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은 만 육천 원대예요. 그쵸? 여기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들이다. 그쵸? 자, 그리고 하이젠 알엔엠. 자, 이런 것도 보세요. 이런 것도 이렇게 정확하게 딱 터치해주고 밀리는 모습. 하지만 괜찮아요. 로봇주는 계속, 어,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라우 로보틱스. 자, 만 칠천 원에 제가 타점 잡아드렸다. 보세요. 자, 만 칠천 원은 특별하게 딴 거 없습니다. 이걸 왜 내가 만 칠천 원에 드렸냐? 자, 상장한 이 시가, 상장날 시가예요. 시가.
이 시가를 기준으로 크게 변동성 보이지 않고 이 뚫, 뚫어줄 때 만 칠천 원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이고, 자, 만 칠천 원 이때 제가 매수하셨던 분들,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 자, 어차피 매수 타점 제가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뭐 물렸다? 그러면 제가 추가적인 대응 이런 것들 다 도와드렸을 거고, 분봉에 대한 흐름 보면서 체크해 드렸을 거고, 그런데 만 칠천 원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발생되어 있는 수익이 지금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거의 상한가 근접한 상황까지 도달한 상황. 자, 두 번째 거래 이때 이때. 자, 이때만 잡으셨다. 어, 이때 물렸어? 어, 무때. 사 거래일 동안에 발생되는 수익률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런 타점을 제공해 드렸던 상황이고, 자, 오늘도 엄청나게 상황, 어, 상승 나와 주었고, 자, 알파녹스도 자, 수익, 어, 발생했다. 그죠? 자, 이노진도 제가 이때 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요일날 제가 올려드렸던 종목들 엘케이삼양은 이미 상승 나왔고, 이노진도 오늘 상승 나왔고, 자, 이제 나이, 나이백과 코츠 텔레, 테크놀로지, 자, 요 두 개 남았는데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나이백. 나이백은 제가 어, 앞, 오늘도 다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부터 잡아가도 되는 상황, 뭐 신규로 접근하셔도 되는 상황이고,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충분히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 거스러, 어, 거스르면 안 돼요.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내서 제가 올려드렸던 종목은 수익을 반드시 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코츠 테크놀로지, 코츠 테크놀로지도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일 차 매수 들어가면 좋다. 자, 언급한 이후에 강하게 하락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일 차로 잡으신 분들 지금부터 이 차 잡으시면 되겠고, 신규로 접근을 희망하시는 분들, 여기서 장대 양봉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를 진행하시면 좋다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만 들어와 계신다면 여러분들, 자, 보세요. 방금 말씀드렸던 거, 자, 이거예요. 자, 이제 남은 두 종목 신규 접근이던 추가 매수던 들어가면 되는 자리 나왔다. 자, 아까 방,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어, 동일하게 어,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이런 대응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들어와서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대응책을 알려드리는지, 어느 금액에서 매수해야 된다 알려드리는지 그 매수 버튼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태사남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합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이미 상승 나온 거 알면 뭐합니까? 근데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는 제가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 복귀를 시켜드리는 거고, 자, 이런 것들 앞으로도 넘쳐나기 때문에 넘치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쵸? 자, 한, 한국 피아이엠. 자, 이렇게 과정 알려드렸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알려드렸고 여기서 잡으셔라. 그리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종가 캔들 기준으로 매매를 했으면 됐었는데 매매 못하신 분들은 좀 아쉽다. 그래서 아는 만큼 먹는 거다. 자, 이런 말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적인 상승 이렇게 나와주었다. 목표가 때려주고 아주 나이스. 그죠? 어, 놀토만 나이스 하는 게 아니죠. 우리 방도 아주 나이스다. 자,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것들 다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보시면 좀 생각이 바뀌셔야 돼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앞으로의 나의 손실 보고 있는 계좌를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이 퇴사남 믿고 여러분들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자, 이제는 뭐예요? 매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수익이 알아서 알아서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수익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 손실이 최소화 된다라는 거, 뭐예요? 예수금이 쌓인다는 거. 자, 이렇게 주식을 즐겁게 하실 수 있는 이 소통방 여러분들 들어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많은 종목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제가 강하게 말씀드리는 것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강하게 말씀드리는 것들, 자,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 삼십일만 삼천 원, 자, 그어드린 라인, 자, 요 부근에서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나요? 뚫어줄지 말아줄지 갈팡질팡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자, 여기서 뚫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추가적인 상승 나온다. 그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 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이 수익, 금, 수익률 이런 것들 내가 맞춰놓은 평단 오늘 매수 당장 하세요 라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자, 이 상승이 나올 때마다 수익을 만끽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목표가는 어디? 일 차 목표가는 사십이만 원이다. 그쵸? 자, 휴머노의 대장주 사십이만 원 일단 기본적으로 갈 거고요. 기본적으로 가는 이 사십이만 원 전고 뚫고 날라갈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한 초기 지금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오늘 잡지 못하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 차 알려드릴게요. 자, 삼십일만 삼천 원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삼십일만 삼천 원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뭐예요? 당연히 매수가 들어가야죠, 여러분들. 일 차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 자, 눌렸을 때도 일 차 매수가 들어가도 좋고 삼십일만 삼천 원 상승하려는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삼십일만 삼천 원 내가 십 퍼센트 덜 먹더라도 확실한 구간에서 매수하자 이겁니다. 삼십일만 삼천 원에서 매수해도 좋은 상황. 그쵸? 근데 눌린다? 눌리면 눌렸을 때 더 낮은 금액에 매수해도 좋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매수하세요. 모아 가셔도 된다라는 거고, 장기, 지금 장기적인 시점으로 우리는 보고 크게 먹을 준비를 하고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 어, 로봇 관련주 엄청나게 상승 나왔는데, 자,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밥캣 말고요. <laughs> 밥캣 말고 두산 로보틱스. 자, 매수해야 된다. 자, 이런 구간에서 왜 매수를 못하나요, 여러분들? 그죠? 제가 설정해드렸던 오만 천 원 기준으로 여러분들 매수 들어가도 좋다라는 거고, 자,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 자, 매수 타점 손절 라인 짧게 잡아드릴게요. 자, 이 구간에서 손절 라인 짧게. 자, 이거 이탈하면 다음 구간 여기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구간, 이 캔들 하나로만 단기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매수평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되겠고요. 자, 오만 팔백 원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삼 퍼센트 상승 나와준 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해보면 망해요, 여러분들? 망해요? 망하면 하지 말고, 망하면 하지 말고, 여러분들 삼 퍼센트 두렵지 않다? 그런 분들 일 차 매수 지금 담으셔라. 여러분들 로봇 관련주들 지금 대장주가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따라서 움직일 확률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유진 로봇도 어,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로보로봇 로보로보도 지금 움직임을 보면서, 보여주면서 이 윗꼬리, 이게 시세를 털고 내려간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앞에 물려있는 개미들에게 본전을 주고, 야, 물량 가져와, 내가 받아줄게, 돈을 쓴 흔적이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돈을 썼으면 세력들은 손해를 보지 않겠죠. 그러면 뭘 만들어내요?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해야 될 게 뭐예요? 이 라인, 근접한 라인에서 내가 손익비 계산해서 매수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매수 버튼 누를 수 있는 라인들 제 소통방에 다 기록되어 있다.
이거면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고 내가 원하는 종목, 내가 원하는 종목 다 검색하셔가지고 이거 돋보기 검색하셔가지고 자, 종목 나오면 바로 그냥 라인 근접한 구, 부근에서 매매 진행하시면 끝난다. 뭐가 끝나요? 수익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끝난다. 우리는 준비해놓고 수익만 내놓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세력들이 알아서 수익을 만들어 낼 거예요. 자, 그런 타점을 제가 제공을 해 드리는 거고, 그 타점의 부근에서 잡아 놓으신 분들은 수익을 만들어내는 세력들, 이 여행, 수익 여행 우리는 즐겁게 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소통방 퇴사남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신규로 지금 진입할 수 있는 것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 어제 영상에서 녹여놓은 것도 있고요. 자, 이런 종목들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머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둘 눌러주고 가실게요, 여러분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